전 평범한 가정에서 자랐어요. 저희 부모님은 항상 사이가 좋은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여느 가정의 부모님과 같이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며 지내셨습니다. 그런 모습을 저희 형제들은 자연스레 봐오면서 컸고요. 그렇게 저는 당연히 부부란 저런 모습이겠거니라고 생각하고 자랐죠. 그리고 전 대학교에서 유아교육을 전공하고 유치원 선생님이 되었어요. 아이들을 썩 좋아하는 편이 아니었지만 그래도 적성에는 잘 맞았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유치원 원장님이 말했죠. 어머, 자기야. 내가 잘 아는 집에 아들 하나 있는데 공무원이기도 하고 집안이 되게 괜찮거든? 만나나 볼래? 아, 가볍게 만나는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아직 결혼 생각은 딱히 많이 없기도 하고. 혹시 결혼이 급하다면 저랑은 아닌 것 같고요. 그 집에서 아마 결혼을 급하게 원하는가 봐. 아무래도 아들 나이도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시부모 될 자리가 너무 좋아. 며느리 유치원 선생님이라고 하니까 참하다고 아주 좋아하는 거 있지? 한번 만나보고 생각해. 뭐 나경쌤이야 어리니까 그렇다 치지만 어차피 남자 다 거기서 거기다. 일단 내가 소개는 시켜줄 테니까 잘 만나보라고. 아니면 어쩔 수 없고. 원장님이 소개해준 사람은 원장님이 잘 아는 지인의 아들이었죠. 집은 인테리어 회사를 크게 해서 살기 넉넉하다더라. 신랑이 인물이 훤칠하니 나와 잘 어울릴 것이다. 원장님의 좋은 말에 전 만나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만난 남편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좋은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만나는 첫날 시어머니 될 분이 같이 나왔죠. 당황스러웠어요. 간단히 남녀 소개팅으로만 알았던 자리가 어머님까지 나와서 선을 보는 느낌이 되어버려서요. 전 당황함을 감출 수 없었지만 태어난 척 해야 했죠. 그날 봤던 인자한 어머니의 모습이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어요. 시어머니는 조금 과민할 정도로 예민한 사람이었기 때문이죠. 어머, 안녕하세요. 원장님께 말씀 많이 들었어요. 이나경이라고 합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어머님까지 오시는 줄은 몰랐는데.
아, 네. 안녕하세요. 엄마 성화에 나오긴 했는데 안 나왔으면 후회할 뻔했네요. 김성수라고 합니다. 반가워요. <laughs> 전 성수 엄마예요. 놀랬어요? 그래도 우리 원장님이 소개해준 아가씨가 어떤 아가씨인지 내 눈으로 봐야 직성이 풀릴 것 같아서 이렇게 염치불구하고 나와봤네요. 근데 나오길 아주 잘했네요. 이렇게 미인일 줄이야. 우리 원장님 안목이 있다니까. 아, 예쁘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머님도 미인이신데요. 앉으세요. 혹시 식사는 하셨어요? 먼저 고르시면 제가 고를게요. 어머님까지 나와 당황했지만 분위기는 좋았어요. 저에 대해 너무 좋게 말씀해 주셔서 기분은 좋았습니다. 오히려 남편 될 사람보다 시어머니와 나눈 대화가 더 많았던 첫 만남이었죠. 예비 시어머니는 저에게 가족관계부터 혈액형, 그리고 형제관계 모든 걸 다 물어보셨고 성격이 어떤 스타일일 것 같냐까지 물어보셨어요. 그날은 면접 보는 자리인 줄 알았죠. 그래도 다행인 건 시어머님은 절 너무 좋게 보았고 원장님한테 바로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원장님도 저에게 귀에 못이 박히도록 꼭 잘 되었으면 좋겠다고 말을 했죠. 그렇게 저희의 만남은 시작되었어요. 예비 시어머님이 조금 걸리지만 워낙 저에 대해 좋게 생각하는 부분이 크다고 생각하여 그런 부분은 그냥 넘기기로 했어요. 그렇게 남편과의 만남이 시작되었고 저희는 정식으로 사귀기 시작했습니다. 남편과 코드 또한 잘 맞았어요. 제가 주식 펀드 쪽으로 관심이 많았는데 남편도 이쪽으로 공부를 굉장히 많이 했던 사람이었고요. 뭔가 소울메이트 같았습니다. 이렇게 잘 맞을 수 있구나. 그리고 어머님 또한 좋아 보이셨고요. 그렇게 전 행복하다 생각했죠. 아니, 성수 씨 어머님이 얼마나 마음에 든다고 하던지. 하긴 내가 우리 나경쌤 잘 보긴 했지. 그 집안에 딱이야, 딱. 에이, 그래도 어머님이 보통 아니셔 보이던데. 좀 긴장되더라고요. 그래도 좋게 봐주셔서 얼마나 다행인지.
성수는 마음에 들지? 성수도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더라고. 남자도 무난하니 아주 좋을 거야. 잘 됐으면 나 옷 한 벌 해주려나? 아, 그럼요. 그래도 어머님이 처음에 무서우실 줄 알았는데 너무 소탈하셔서 괜찮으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살짝 그 어머니가 까다로우신데 그 까다로운 어머니한테 합격점을 받았으니 나경 선생님은 문제없지, 안 그래? 잘 어울려. 전 그렇게 원장님 덕분에 제 남편을 만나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결혼 전 자잘한 트러블은 있었지만 여느 부부들과 마찬가지인 트러블이었기에 넘어갈 수 있었죠. 하지만 남편과 결혼을 해서 막상 같이 살아보니 시어머니는 굉장히 깐깐하신 분이었어요. 저를 어떻게 보셨는지 몰라도 재간을 고분고분하기를 바라셨고 시어머님의 말이 이 집안의 법이었죠. 시아버님조차도 시어머님을 대적할 수 없을 정도였으니까요. 처음엔 너무 적응이 되지 않았어요. 날 처음에 좋게 보던 시어머님이 맞나 싶기도 했었거든요. 거의 기숙사 사감학교 선생님 같았습니다. 뭐든지 가르치는 말투였고 늘 학생 대하듯 모든 사람들을 대했으니까요. 문제는 이런 부분을 아무도 이상하다고 생각을 하지 않는 분위기였죠. 그래서 더 의아했어요. 사회 초년생이기도 했고 3년 정도 지낸 후 분가를 시켜주신다는 말씀에 결혼 후 시댁과 같이 살게 되었어요. 아버님조차도 어머님 눈치를 많이 보고 사시더라고요. 왜 첫 만남 때 저를 보러 나오셨는지 이제야 하나하나 이해가 가게 되었죠. 집에 들어오면 무조건 옷부터 갈아입고 움직여라. 사회복 입고 그렇게 돌아다니지 말고. 아참, 너네 시아버님은 안 들어왔니? 이 양반이 어딜 갔다가 아직까지 무소식이야? 아유, 정말 복장 터지게 한다니까. 예. 그리고 집에서 그렇게 달라붙는 거 입지 말아라. 옷도 수수하게 입고 화장도 하지 말고, 알겠어? 처음엔 수수해서 좋더니 요새는 아주 결혼한 유부녀답지 않게 하고 다니는구나. 아무리 세상이 달라졌다고 해도 넌 유부녀야. 유부녀면 유부녀답게 하고 다녀야지. 안 그러니?
네? 아, 어머님, 요새 다 그렇죠 뭐. 그리고 저는 화장을 하는 게 제 마음이 편해서요. 옷은 신경 쓸게요. 하지만 화장까지는 제가 알아서 하게 내버려 두셨으면 해요. 성수 씨도 저 화장하는 걸 더 좋아하기도 하더라고요. 어머, 얘 말하는 것 좀 봐. 그래, 요즘 애들이 다 그렇지 뭐. 아줌마는 어디 있니? 이 아줌마는 시장 다녀온다더니 어디 간 거야? 시어머니는 항상 신경 과민이었어요. 뭐든지 본인의 뜻대로 되지 않으면 신경질부터 내셨죠. 하지만 밖에선 그 누가 봐도 호인 그 자체였어요. 시어머니는 도우미 아주머니가 장을 보는 시간조차도 계산을 하시는 분이었습니다. 조금은 숨이 막혔죠. 그래서 도우미 아주머니는 이곳의 페이가 마음에 들어 다닌다고 했어요. 가끔은 저에게 힘들 때 얘기를 하기도 했는데 제가 들어오기 전엔 더하면 더했지 덜하진 않았다고 했고요. 도우미 아주머니가 얘기해주는 시어머니의 이야기도 재미있었어요. 사모님, 오늘 장을 보다가 아기가 너무 좋은 게 있어서 아기 하나 사왔어요. 제가 저녁 맛있게 아기찜 해드릴게요. 아니, 시간이 몇 시인데 지금 오는 거예요? 분명히 왔다 갔다 1시간이면 되는 시간을 가지고 지금 1시간 30분이나 걸렸잖아요. 중간에 어디 샌 거 아니야? 아줌마 돈 공짜로 먹어요? 아니면 밖에서 누구 만나는 거야? 나 이런 거에 예민한 거 몰라? 네? 아, 버스를 놓쳐서 버스 기다리느라 그랬어요. 죄송합니다. 다음부터 시간 철저히 지키도록 할게요. 아휴, 진짜 내가 짜증을 안 내려야 안 낼 수가 없다니까. 사람 부리는 것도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아야 하니 나원 참. 돈을 주면 돈값을 하란 말이야. 내가 몇 번을 말해? 시간 계산 틀리면 나 스트레스 받는다고 했지? 나 자꾸 이상한 생각하게 하지 마요.
제가 봐도 시어머니는 도우미 아주머니에게 요구하는 조건이 제가 봐도 매우 까다로웠죠. 제가 일을 나가서 망정이지. 하루 종일 이 집에 같이 시어머니와 산다면 스트레스를 너무 받을 것 같았어요. 처음 저에게 했던 인자함은 사라지시고 시어머니는 늘 짜증과 신경과민을 달고 사셨어요. 유일하게 제 남편인 아들에게만큼은 세상 누구보다도 관대하기도 하셨고요. 어머님, 되게 신경과민 같아. 본인이 스트레스 받으실 것 같은데 안 그러시나? 자긴 아무렇지도 않아? 어머님, 걱정돼.
왜? 그냥 엄마 성격이 그런 거지 뭐. 그래도 뭐든 칼 같잖아. 가끔 숨 막힐 땐 있어도 그래도 난 나쁘지 않아. 오히려 무계획적 인간보단 나은 것 같아. 내가 엄마 밑에서 자라서 그런가 봐. 자기한테 뭐라고 해? 그건 아니지? 그런 거면 말하고.
아니, 전혀 아니지. 그냥 가끔 보면 너무 신경과민으로 인해 본인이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것 같아서 그래. 강박도 좀 있으시고.
괜찮아. 평생을 저렇게 사신 분이라. 그럼 우리 아빤 어떻겠어? 본인 성격이라 우리가 맞춰줘야지 뭐 어쩌겠어.
남편은 어머님의 신경과민을 별 대수롭지 않게 넘겼지만 전 굉장히 심각하게 생각했죠. 한 번은 제가 유치원이 끝나고 돌아오는 길에 아버님과 길에서 마주쳐서 같이 집에 들어간 적이 있었어요. 그날도 얼마나 아버님을 쥐잡듯이 잡는지 전 그 모습을 보고 너무 놀랐죠. 아버님은 한두 번 있는 일이 아니라고 대수롭지 않아 했지만 전 꽤 심각해 보였거든요.
아니, 어떻게 둘이 같이 들어와? 어? 아니, 새아기는 걸어 다니니까 그렇다 해도 당신은 차가 있는데 왜 걸어온 거야? 중간에 누구 만난 거 아니에요? 나 속일 생각 마. 당신 충분히 차 타고 올 시간인데 왜 굳이 걸어왔으며 중간에 걸어서 누굴 만난 거야? 아, 또 왜 그이래? 오늘 그냥 아침에 운동할 겸 사무실까지 걸어갔어. 그래서 걸어온 건데 내가 이걸 굳이 해명해야 해?
말이 안 되잖아요. 왜 굳이 걸어갔냐고요, 그러니까, 어? 오늘 이 아줌마도 걸어서 시장 갔다고 하는데 둘이 뭐 있는 거 아니야? 아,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당신? 그 정도면 평이야. 작작해. 참나, 한두 번도 아니고. CCTV 동네에 있는 거 다 보던지.
전 문 앞에서 바로 아버님을 다그치는 어머님의 모습을 보고 정말 놀랐어요. 그리고 어머님의 상상력에 대해서도 말이에요. 제가 끼어들 일은 아닌 것 같아 조용히 방으로 들어왔지만 제가 살면서 정말 겪지 않을 일이라 정말 놀랐습니다. 얼마나 아버님을 의심했으면 매번 아버님은 저렇게 그냥 아무렇지 않게 넘어갈까 생각도 들었고요. 어머님이 정말 신기했죠. 그리고 저녁 식사 준비를 도우러 주방으로 내려갔는데 어머님이 아버님을 들볶다가 이젠 도우미 아주머니를 들볶기 시작했더라고요.
아니, 아까 시장 갔다가 20분 비었잖아. 그때 우리 남편 만난 거 아니야? 남편이 차 안 가져간 것도 이상해. 안 그래? 아니, 사모님, 왜 그러세요? 아니라니깐요. 참 한두 번도 아니고. 저 이러면 일 못해요. 제발 작작하세요. 아, 아니라 이거지? 내가 둘이 눈빛 보낼 때도 이상하다고 생각했는데 끝까지 발뺌한다 이거지? 그래, 좋아.
아, 어머님. 아까 저 유치원 영양사 선생님이랑 장 보러 갈 때 아주머니 마주쳤었어요. 아주머니는 장 보고 있었고요.
그래? <clears throat> 오늘은 그렇게 잘 넘어갔다 이거지? 내가 아주 이것들 걸리기만 해봐라. 당신 오늘 새아기 때문에 산 줄 알아?
제가 더 죄송했어요. 도우미 아주머니도 시어머니의 이런 행패가 한두 번이 아닌 듯 그냥 넘어가셨지만 불륜녀로 몰아가는 게 얼마나 기분 나쁘겠어요. 그래서 제가 더 죄송스러운 마음에 일부러 아주머니에게 말도 시키고 기분도 풀어드리고 했어요. 아, 기분 나쁘시죠? 어머님이 약간 신경과민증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거니까 그냥 그러려니 해주세요.
아니야, 됐어요. 뭐 한두 번인감. 어휴, 저것도 병이지. 사장님만 불쌍하지. 맨날 저리 들볶이고. 아니, 그리고 결복은 얼마나 심한지. 닦은데 또 닦고 또 닦고. 에휴, 보고 있으면 아주 기가 찬다니까. 내가 작은 사모님한테만 하는 말인데 하여튼 저것도 중증 환자요. 안 그래? 얼른 분가할 수 있으면 분가해요. 혹시라도 불똥 튈라. 아들은 멀쩡한 것 같은데 왜 저러는지 몰라. 다행히 유쾌한 도우미 아주머니는 그저 대수롭지 않게 넘겼어요. 그래도 아주머니 성격이 참 서글서글하니 다행이다 싶었어요. 그리고 전 늘 집에서 시어머니 눈치를 봐야 하는 일상이 적응이 되어가고 있었죠. 그렇게 출근, 퇴근을 반복하던 나날을 보내는 중 저희 유치원 원장님에게 놀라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저희 유치원을 후원해온 사람이 저희 어머님이었다는 말을 들었죠. 아무리 넉넉한 형편이라고 하지만 이렇게 유치원을 위해 계속 후원을 해주셨다는 게 제가 아는 어머님이 맞나 싶었으니까요. 그리고 여러 보육원에도 후원을 해주시고 계시다는 소리를 들었을 때 뭔가 놀라웠습니다. 어머, 몰랐어? 며느리라 알 줄 알았는데. 어쩜 우리 후원 회장님이 또 좋은 일을 아무도 모르게 하시고 계셨구나. 나경 선생님 시어머니가 그렇게 대단한 분이셔. 이 보육업계에서는 큰 손이지. 얼마나 사람이 좋으셔, 안 그래? 자기는 같이 살아서 알 거 아니야. 집에서도 온화하시지? 자기는 시집 잘 간 거라니까. 어머, 며느리 몰랐다는 게 감동이다. 아, 그러게요. 어머님이 후원하고 계셨다는 거 전혀 몰랐어요. 아, 그래서 원장님이랑 알게 된 사이시구나. 그래도 보육원을 후원하고 있다는 거는 진짜 놀라운데요? 와, 저도 어머님이 다시 보여요. 정말 대단하시네요. 정말 멋있으신 것 같아요.
늘 신경과민인 어머님은 밖에서는 이렇게 후원도 하고 정말 호인이셨어요. 저도 보육원들 후원 얘기를 듣고 너무 놀랐습니다. 어머님이 이렇게 좋은 일을 하고 계셨다는 걸 몰랐거든요. 그래서 밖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 어머님이 엄청난 호인인 줄 아셨죠. 저조차도 조금 어머님이 과민할 뿐 좋은 사람이겠지라는 생각으로 바꿔야겠다고 생각했고요.